6학년 국시 선배님들 국시 보실 때 응원했던 기억이 있는데 제가 지금 2년이 지나고 국시를 보고 있는데 이렇게 시끌벅적하진 않지만 이렇게 방역 수칙을 잘 준수하고 제가 공부한 것도 열심히 잘 풀고 그렇게 국시 잘 마치고 오겠습니다.
그 코로나 때문에 그런지 이제 평소에는 앞에 이제 응원해 주시는 분들도 많이 계시고 이랬었는데, 근데 오늘은 그런 것들이 좀 없어서 좀 아쉬운 것 같고, 저희 학생의 친구들과 많은 학생들이 응원을 해줘서 미리 받았다는 일념하에 열심히 잘 치르고 오겠습니다.